모든 게 행복인 줄 알았었는데 돈도 알고 사랑도 알고 춤춰. 눈물도 알고 보니 그렇지. 세상에 쉬운 게 하나 없더라. 모진 시간 그대로 안 되는 일이지만 그렇다고 내 인생이 아프지는 않아서 예쁜 꽃도 혹생 풀도 다 제잘난 맛이 있다. 간다 간다 내가 간다 장순에 간다. 사랑도 가고 눈물도 가고 이제는 괜찮다. 이제는 괜찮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제는 괜찮다. 겨울처럼.
시민분들과 네, 많은 사랑 좀 부탁드립니다. 이십일 일, 이십일 일. 네. 자, 이번에 모실 분은 고창에서 왔어요의 주인공 아시죠, 김현님? 뭐 케이비에스 전국 노래자랑부터 시작해서 지금 주가를 쑥쑥 올리고 있는데 많은 활동을 하고 계십니다. 정말 모시기 힘든 분인데 우리 가수 김현 씨를 소개합니다. 박수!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여러분 어디에서 오셨어요? 가자! 어디서 왔느냐고 모르셨나요? 전남쪽 성남마을 고창에서 왔어요. 수없다고.